안녕하세요. 하도사티비의 하도사입니다. 오늘은 신살 중 살의 일곱 번째 귀문관에 대해서 말씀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귀문관이라는 것은요, 일단 한자를 먼저 살펴보실 건데, 한자를 보시면은 귀는 귀신귀, 문은 문문, 관은 빗장 관자를 쓰기 때문에 귀신이 드나드는 통로, 귀신이 드나드는 문, 이런 뜻을 내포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우선 의미를 살펴보기 전에 이 귀문관표를 한번 살펴보실 필요가 있겠지요. 자, 먼저 귀문관표를 보시면요, 추고, 묘신, 사술, 진해, <clears throat> 인미, 자유, 요렇게가 귀문관표가 되겠습니다. 지지에서 이렇게 만날 경우 귀문관살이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근데 이 귀문관이라는 것은요, 원진과 굉장히 좀 닮아 있어요, 보시면. 그래서 이 여섯 개 중에서 네 개는 원진과 같다. 뭐? 추고, 묘신, 사술, 진해, 여기까지는 원진인데요. 요 네 개는 인유, 자미 이렇게 해서 원진이 됩니다. 그래서 총 여섯 개의 귀문, 여섯 개의 원진 이렇게 구성이 되겠지요. 자, 오늘은 귀문관 시간이기 때문에 귀문관에서 계속 말씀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여섯 개의 귀문관 중 가장 강한 작용력을 행사하는 것은요, 묘신과 인미가 일지 시지 혹은 월지 시지, 그 중에서 월지 시지가 좀 가장 강력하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렇게 묘신과 인미가 일월지에 붙어 있다면 강력하다. 그래서 그런 귀문관이 나타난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고요. 임일은 아까 제가 한문으로 뜻풀이를 했을 때 똑같습니다. 귀신과 빙의한다, 영적인 힘을 가졌다, 정신적인 힘이 굉장히 강하게 나타난다. 하지만 이 괴강이라는 친구가 있잖아요. 그 괴강은 귀문관은, 귀문관과는 조금 다르게, 물론 이 귀문관도 귀신을 뜻하는 거지만은 이것보다 훨씬 강한 힘이 괴강의 힘입니다. 별들 중에 우뜸이고 우두머리 역할을 하는 그런 힘이기 때문에 괴강은 굉장히 큰 힘을 작용하고 있어요. 그래서 귀문관보다는 괴강이 훨씬 더 큰 힘이다, 강한 힘이다, 파워가 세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귀문관은 정신, 귀신과 접촉하는 힘, 이렇게 생각하시면 편하겠고요. 사주 원국 내에 나란히 붙어 있어야 귀문관이 작용력이 행사한다, 나타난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고요. 이제 사주로 봤을 때 귀문관이 있다. 그럼 해석을 어떻게 하느냐? 일단 첫 번째는요, 일단 기본적으로 사람이 머리가 좋습니다. 귀문관이 있으신 분들은 머리가 좋아요. 그리고 예술적인 감수성이 풍부합니다.
이거는 뭐 섬세하고 예민할 수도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예민한 힘인데 예술적인 감수성에 좀 초점을 맞춰야 된다고 저는 생각을 해요. 왜냐면 귀신이 드나드는 통로인데 이것을 사람으로 봤을 때 감수성이 풍부하다. 근데 귀신까지 이렇게 홀릴 수 있는 그런 가능성, 혹은 귀신이 나한테 들어오는 가능성이거든요. 그럼 평범한 사람들보다는 뭔가 감수성이 엄청나게 더 풍부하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가 있겠죠. 그렇기 때문에 감수성이 풍부함, 예술적인 방면으로 봤을 때 뭐 <clears throat> 제가 좋아하는 감독님이 한 분이 계셔요. 근데 크리스토퍼 놀란이라는 감독님이 있거든요. 외국 감독님이신데 저도 귀문관이 있기 때문에 이런지는 모르겠습니다만은 그런 것 같아요. 어, 꿈! 예를 들어서 인셉션이라는 영화를 많이들 보셨을 거예요. 팽이가 돌아가는데 그게 꿈이냐 현실이냐 이거를 이렇게 하는 거잖아요. 그런 것처럼 뭔가 영화를 쓸 때, 시나리오를 쓸 때 예술적으로 나를 승화시킬 때도 그러한 어떠한 남들보다는 남다른 점, 이런 것들을 사용해야 한다. 요게 첫 번째 특징이 되겠고요. 두 번째는요, 인간이 외형적인 부분보다는 인간의 내면에 대한 원리 혹은 내면 세계에 관심이 많습니다. 자꾸 뭘 알려고 하는 거예요. 예를 들면은 세 번째 특징인데 종교, 철학, 역학, 명상, 영적인 어떠한 행위, 혹은 뭐 동양학 이런 것들로 인해서 뭐 <clears throat> 사람의 본질을 파고 싶다 이런 것들이 많아요. 그렇기 때문에 이러한 형태가 많이 띈다. 직업적으로 봤을 때 아까 말씀드린 종교, 철학, 역학, 명상, 영적인 힘 이런 분야 등에 관심이 많기 때문에 이런 분야 활동적으로도 이 귀문관이 강하게 나타난다면 잘 맞겠다. 섬세한 작업에 재능이 있는 그런 힘도 귀문관의 특징입니다. 네 번째는요, 육체, 신체적인 어떤 이렇게 활발하게 움직이는 그런 에너지보다는 머리를 사용해서 정신적인 에너지를 많이 사용하는 그런 형태가 됩니다. 따라서 신경쇠약이나 정신적인 질병에 대해서 굉장히 주의를 해야겠지요. 왜냐하면 요것을 많이 쓴다 이거예요. 머리를, 정신적인 에너지를. 신경을 굉장히 집중해서 초집중, 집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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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집중해서 의아해서 이렇게 판단을 내리는 거거든요. 그리고 마지막은 귀문관의 세기. 제가 아까 말씀드렸지만 일지, 월지 요게 강하고요. 일지, 시지는 일월지보다는 조금 약하다. 하지만 어떤 분들은 일지, 시지가 더 강하고 일지, 월지가 그 다음이다 이렇게 말씀하시는 분들도 있습니다. 뭐 틀린 말씀들은 아니에요. 왜냐면 월지라는 이 앞에는, 그러니까 년지, 월지 이 기준으로 봤을 때는 내가 내 것이 아닌 것, 환경 이런 것이고요. 일지와 시주는, 시지는 내 것이에요. 내 것, 오로지 내 것, 나의 힘으로 만든 내 것 이렇게 되기 때문에 궁성으로 보나 그렇게 보나 틀린 말씀은 아니시지만 어쨌든 월지라는 이 힘은 내가 사회적으로 어떻게 노는가를 이렇게 판단하는 기준이 되는 그런 친구거든요.
어, 근데 어, 제가 배운 책에서는 이렇게 나와 있기 때문에 이렇게 한번 말씀을 드렸고요. 그리고 아까 제가 말씀드린 원진 귀문 있죠. 어, 참고사항인데요. 귀문관과 원진의 해석할 때는 이 귀문관이라는 것이 원진과 많이 겹친단 말이에요. 네 글자나. 여섯 개 중에 네 개나 겹쳐요. 그죠? 그렇기 때문에 귀문관은요, 궁합을 볼 때 사용하진 않고 원진이 궁합을 볼 때 사용을 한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겠고요. 원진이라는 것은 어, 보편적으로 사용하는 게 이혼수에 대해서 사용을 합니다. 오늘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고요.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무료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